선혈 세트를 해보자. 오랜만에. 이번에 선혈을 패치 먹었으니까 한번 해보자. 어떻게 패치 먹었냐. 공격력이 이십오 퍼센트, 체력, 잃은 체력의 십 퍼센트, 잃은 체력의 팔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를 늘어났네. 이러면은 뭐 아직까지는 예전처럼 피업이 막 되진 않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제 그, 또 그전처럼 버프하면 너무 사기니까 조금씩 조금씩 버프하겠다, 약간 그런 마인드네. 아, 검 들 걸 그랬나? 아, 뭔가 방패 들어가지고 뭔가 뭔가 좀 벌써부터 약간 좀 쫀 느낌이야. 하... 아씨, 아니 일렙 더블 찍었네? 왜 안 찍고? 걔까지만 들고 하자. 나! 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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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우, 우, 우! 우! 와, 큰일 날 뻔했다. 이도 안 찍으면서 까불, 까부네, 씨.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이게? 아, 미련길 막. 아니, 이게 고정딜이 안 맞네, 이더블유가. 아, 신발 가가지고 이속이 좀 빠르구나. 와, 씨, 죽을 뻔. 아, 씨, 뒤지게 세네. 어, 쟤, 쟤 뭔데 육 렙이야. 쟤 뭔데 육 렙이냐? 아니, 더, 이게 뒤, 아, 이게, 야, 일로 와야 돼, 일로 와야 돼! 궁, 궁 쓴다고! 잡았다.
적을 처치.
아, 씨. 돌아가면 어떡해! 돌아가면 나 죽는다고. 어, 그래도 볼리베어 상대로 지금 선픽, 선픽 세트 했는데 상대 볼리베어 후픽 나왔는데 이 정도면 엄청 잘하고 있다, 진짜로. 아, 나 볼리베어랑 라인전하는 게 제일 떨린다니까. 과연, 과연 어떻게 쳐맞을까 하면서 이렇게 고민하는 게 이 가슴을 떨리게 한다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끼고 있는가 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딜 자식아.
학살 중.
볼리베어 궁쿨이 조금 길어가, 세트보다 조금 길어가지고 난 궁 돌자마자, 궁 돌자마자 싸워서 볼리베어는 궁 있을 타이밍이 아니었지. 근데 이젠 또 볼리베어가 궁 있어서 살짝 조심해야 되고. 궁 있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럼블. 럼블 나이스. 참된 정글러다. 나도 안 맡긴다. 이게 볼베 상대 이렇게 한다는 게. 심지어 쟤 볼베 고수인데. 쟤 세트 볼베 하는 애야. 세트 뺏기면 볼베로, 볼베로 카운터 치는 놈이야, 쟤. 세트 most에다 most two 볼베거든. 그냥 세트 뺏기면 볼베 하는 애야, 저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정장을 입고 싸우러 오는 거냐? 별.
아니, 씨발, 버그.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이거, 이거 또, 또 이거 봐봐. 이거 판정이 개후에, 이거. 이거 판정 너무 오바야. 아니, 착지 다 하고 궁 썼는데. 확실히 공속이, 공속이 살짝 느리긴 한데, 항상 느끼는 거지만, 공속 살짝 느리긴 한데, 한 대 한 대가 센 느낌이라, 선혈은. 공속이 살짝 느린데, 이것도 민첩함 좀 쌓으면 되는, 되긴 해서. 어, 좀 신기하네. 이거, 이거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학살 중입니다.
잡아, 잡아, 잡아.
전장의 지배자.
쫓아가! 나이스! 아, 얘들아, bottom 먹고, 제조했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일로와! 잡아주겠지? 나이스. 아! 어어.
미쳐 날뛰고
와, 선혈! 와, 선혈!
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죽을 뻔했네. 진짜 이거 선혈 때문에 살았다. 와. 어, 덤불 쫓기 때문에 포탄 맞아가지고 이거. 어, 놀랐네. 나 포탄, 포탄 왜 맞나 했네. 와, 씨. 맞아? 못 땄어? 자, 자객을? 오, 오, 오.
전장의
이 자식들, 이 자식들, 이 자식들. 아, 저 잡아주고. 선혈! 아, 스턴! 물랑 있으니까 한번. 나이스, 궁 뺐다. 이거 되나? 하나, 하나도 안, 안 완벽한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살았다. 와, 죽을 뻔했네. 인정. 세상 이름보다 네 이름이 더 좋은 듯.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어, 못 잡아주나? 야! 잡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우리 어디로 도망가? 우리 어디로 도망가? 우리 어디로 도망가? 우리 도망가야 돼! 우리 도망가야 돼, 얘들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도 선혈이다, 임마! 나도 선혈이야!
더블 킬.
후! 이게 선혈이지!
전장의 지배자.
이게 선혈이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솔직히 선혈이 옛날보단 피업이 많이 되긴 하네. 체감 된다. 심연에 가면 가볼까? 이것도 버프 먹었던데. 이거 가보자. 이거 버프, 버프 먹어가지고 엄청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이것도 밀어야 되는데. 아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와, 궁각 너무 달아. 볼리비아 궁각 너무 달아. 아, 지는 줄 알았네, 씨. 오케이, 이 정도 나쁘지